안녕하세요. 매주 수요일이면 우리 구독자님들은 뽕숭아학당 기다리시죠? 네. 한 주일의 시작이 수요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오늘 뽕숭아학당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에, 지난번에 숫봉 투어 원 했다면은 오늘은 숫봉 투어 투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에, 지난번 제작이 됐던 거죠. 대략 내용은 에, 저녁 때쯤 돼갖고 에, 임영웅, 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여섯 명의 어떻게 보면 인연이 있는 인연이, 인연이 있는 분들이 나오셔서 에, 복면가왕을 하고, 네, 복면을 하고 노래 대결을 펼치는 이런 시간이 된다고 합니다. 뭐 엠비씨의 복면가왕을 패러디해서 뽕면가왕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오픈도 되고 재미있는 음악 시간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하나 눈여겨볼 분이 바로 지금 뒤에 사진처럼 임영웅 님이 진두지휘하는 족구대회가 있습니다. 달밤의 족구대회라고요. 네. 지금 그러니까 이 지난번 숫봉 투어 원은 낮에 촬영했다면은 이 숫봉 투어 투 같은 경우는 저녁 때 촬영한 건데, 에, 오늘 임영웅 님이 지금 축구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그래서 이 족구대회를 진두지휘하면서 게임을 이끌어가는 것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소위 말하면 물 만난 곡이 아닙니까? 네, 오늘은 임영웅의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 편히 보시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제 더 관심 있는 거는 과연 임영웅님의 인연이 있는 사람이 또 누가 나올 것이냐. 네. 뭐 언뜻 언뜻 그 예고 방송 봤더니만 박준규라는 이름도 나가고 또 몇 사람 나오는데, 아, 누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어, 저기, 예, 아무튼, 네, 이따가 보는 재미. 근데 저희들한테도 아직 자료가 안 나왔습니다. 예. 예전 같으면은 이 예고 이 보도 자료가 하루 전에 나왔는데, 최근에는 이렇게 조선일보, 그러니까 자매회사인 조선일보에 공개를 하고 띄우는 것이 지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오늘 아침부터 이제 뉴스가 나오는데, 네, 우선은 저는 일찍 오늘 오후 두 시에 에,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 오구티비와 한명환티비의 라이브 토크쇼가 있기 때문에 오늘 저는 오전에 빨리 만들고 거길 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데, 아무튼 티비조선 조선일보에 난 자료를 바탕으로 봤을 때 오늘, 오늘은 하, 달밤의 족구대회, 임영웅님이 메시로 등장하는 잘, 달밤의 족구대회. 두 번째는 에, 뽕면가왕 누가 나올 것인가, 이게 오늘 주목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뭐 마음 편하게 즐기는 예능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이따 같이 열 시에 즐기는 걸로 하고, 오후 두 시에는 에, 오구티비와 한명환티비, 한명환티비와 오구티비가 펼치는 임영웅 데뷔 오 주년 축하 라이브 토크쇼가 있다라는 거 이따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